오강열의 굿모닝 펌 시작합니다. 오늘의 말씀은 브라질리안 트리트먼트에 대하여 셋. 브라질리안 트리트먼트의 구성은 생산 회사별 차이는 있지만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샴푸, 케라틴, 후처리 트리트먼트. 대부분 이렇게 세 종류로 나뉘어 판매합니다. 브라질리안 트리트먼트 전용 샴푸는 pH가 8.0에서 9.0 정도의 강알칼리 샴푸이며 모발에 찌든 때까지 제거가 가능한 음이온 계면활성제를 배합한 샴푸입니다. 샴푸 시 모발에 부착된 여러가지 누적된 화학물질의 제거와 찌든 때를 제거하고 일부는 샴푸에 배합된 알칼리에 의해서 모발이 팽윤되는 역할이 전용 샴푸의 목적입니다. 이상 끝! 오늘 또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고맙습니다.